안녕하십니까, 더하람입니다.
민서입니다.
자, 오랜만에 또 카메라를 켰는데 오늘은 컨텐츠 주제가 확실합니다. 오늘은 여행 컨텐츠라서 민섬이와 태국을 놀러 갑니다. 제가 태국을 처음 가보는데 제가 원래 갈 생각이 없었는데 민섬이가 송크란이라고 세계의 3대 축제죠.
Yes.
물총 축제가 너무 거대하게 열린다고 해서 바로 즉흥으로 바로 떠납니다. 싱가포르 이후로 첫 해외여행인데, 저는 해외여행 가는 주기가 이제 일을 하다가 저는 피곤하면 여기 입술이 터지거든요. 저는 항상 이때쯤 <laughs> 힐링을 하러 가는 것 같습니다.
입술이 터졌네.
그래서 일단은 설레는 마음으로 가보겠습니다.
룰루레몬이 안 보이네. 근데 룰루레몬 왜 존나 폭락했냐?
그건 저도 잘 모르죠? 성함 어떻게 되세요? 대하람이요. 감사합니다. 어디 가십니까?
처음으로 다시 끊고 있습니다.
저희가 1시간 빨리 오긴 했는데 이게 저희 비행기를 놓쳤습니다.
2시간 전에 왔어야 돼.
놓친 게 아니라 시간은 여유가 있는데 그 탑승 수송을 50분 전에 완료가 됐다고, 지금도 비행기 타기 전까지 20분이 남았는데 이미 그 체크인이 끝났다고 들어가질 못해요. 약간 머리가 아프지만 또 뭐 어쩔 수 없으니까 밥을 조금 더 여유롭게 먹고,
그리고 다행인 거는 3시간만 기다리면 된다.
3시간 뭐 그냥 밥 먹고 우리 수다 떨고 하면 되니까. 일단 최대한 약간 이 안 좋은 감정에 최대한 빠져들지 않으려고 저희는 이제 다시 기분 좋은 마음으로 <laughs> 제주항공을 끊고 밥을 먹으러 좀 가겠습니다.
그래, 휘말리면 안 돼. 오늘의 교훈, 비행 2시간 전에 오자.
오늘의 교훈, 공항은 무조건 2시간 전, 1시간 전도
확실히 비행 2시간 전에 오자. 씨발, 이거 왜 안 돼? <laughs>
떠나봅시다.
알지, 원래. 딱
손님 여러분, 기류가 불안정합니다. 좌석 벨트를 매주시기 바랍니다.
어찌어찌 도착. 오케이, 자, 비행기를 놓쳤지만 그래도 어찌어찌 당일에 도착했습니다. 아, 역시 이 새로운 나라의 공항에 오면은 이 입구부터 항상 느낌이 설레고 좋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약간 TMI이긴 한데 제 생일입니다.
야, 대마 빨아야 되니까 빨리 꺼. <laughs>
ผู้โดยสารพาสปอร์ตไทยทุกท่านรบกวนเตรียมพาสปอร์ตไว้ในมือด้วยนะครับเมื่อถึงจอด
오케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와. <laughs> 와, 확실히 동남아는 동남아입니다. 딱 공항 나오자마자 습한 거랑 습기랑 온도가 확 올라가요. 진짜 약간 사우나에 들어온 느낌. 어쨌든 이제 태국에 정말 도착했습니다. 일단 숙소로 가시죠. 시간이 너무 늦었기 때문에 숙소로 바로 가볼게요. 와, 거의 다 왔습니다. 송크란. 아, 이제 저희 숙소 거의 다 와가는데 숙소 가기 전에 이제 카오산에서 좀 메인 거리 지나가고 있습니다. 와, 그냥 비도 안 왔는데 지금 바닥이 거의 비 온 것처럼 어마어마합니다. 어! 자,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 물총 엄청 맞고 물 엄청 뿌리고 있어요. 저도 빨리 숙소 가서 옷 갈아입고 물총을 갖고 나오겠습니다. 안 되겠어요. 복수를 좀 해야겠습니다. 인파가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숙소 앞이 제일 메인 거리인데 시끌벅적합니다. 잠을 잘 수 있을지 약간 의문이긴 한데 방을 또 들어가 보면은 알 것 같아요.
이렇게 저희 숙소고.
야, 욕실도 따로 있고.
오, 나쁘지 않다. 이 정도면 뭐 좋은 숙면을 취하기에 충분합니다.
이 정도면 어때요? 소리가 너무 많이 나. 이 어디 살래?
아, 확실히 좀 시끄럽긴 한데 제가 봤을 때 문 닫으면 될 것 같아요. 문 닫으면.
나 여기 있을게.
그리고 화장실도 이렇게 씻기 좋게끔. 이렇게 지금 숙소 들어와서 가방을 방금 봤는데 지금 가방 사태가 심각합니다. 하지만 룰루레몬 가방은 방수가 되죠. 전혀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잘 주무셨습니까? 더하람입니다. 어제는 진짜
<laughs> 왜 사람들 재워버려? 너가 잔 건데. <laughs> 왜 사람들 재워버리냐고.
아니 <laughs> 어제 제가 태국 오자마자 조금 사실 적응이 안 돼서 너무 정신이 없어서 그냥 민섬이랑 밥 먹고 바로 잤거든요. 일어나니까 평화가 좀 찾아왔습니다. 이제야 좀 적응이 좀 된 것 같고, 지금 민섬이랑 룸피니 공원으로 가서 달리기.
룸피니 공원 진짜 좋아요.
우리 해외여행 와서 첫 번째 할 일은요, 그 나라에서 달리기를 무조건 하는 겁니다. 그래서 현지를 한번 온몸으로 한번 느끼러 가시죠. 지금 호텔 나오자마자 와, 날씨가 진짜 사우나 들어온 것 같아요. 후끈후끈합니다. 이제 룸피니로 가시죠.
Let's go!
Let's go. 와, 어제 그 정신없던 곳이 원래는 이렇게 한적하고 넓은 길이었어요. 오! 오토바이 항상 조심. 와, 진짜. 와, 여기서 아침 먹자. 아, 너무 좋다 여기.
여기도 있고 조금 더 가면 또 더 많아.
와, 여기 너무 드디어 저는 동남아스러운 풍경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이런 푸릇푸릇한 나무들과
사와디카.
사우디캅, 자유로운 이런 카페들. 메뉴를 찍어볼게요. 샌드위치 안 만들고 따로 먹어.
까노래. 안 좋아해.
예, 섬이랑 200바트로 툭툭 합의 보고 한국 돈으로 한 7,000원 정도 하고요. 지금 거리는 한 6, 7km 정도 되는, 6km 되는 쇼핑몰 룰루레몬으로 쇼핑하러 갑니다.
6km, 6km.
태국의 룰루레몬 어떨지 제가 태국 룰루레몬 구경을 한번 시켜드리겠습니다. 지금 아저씨가 너무 운전을 핫하게 해주셔가지고 모자가 지금 저희 <laughs> 헤어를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민성이 모자가 날라갔어요. <laughs>
그냥 바로 뒤로 날아갔습니다.
와, 여기 경찰분들 총을 딱 허리에. 여러분들 속도를 보시면 알겠지만 좀 무서워요. <laughs> 아니, 대중교통 타면서 이렇게 공포를 느낀 게 얼마만인지 지금 손 꽉 잡고 있습니다. 무서워서 날아갈 것 같습니다. 룰루 완전 팬 더하람이 태국 룰루레몬에 왔습니다. 도착. 오케이, 제가 오늘 룰루레몬에 온 목적은 이 베스트 조끼를 사려고 했는데 사이즈가 없어요. 사이즈가
아니, 얼마 만에
지금 있는 사이즈 중에서 이게 제일 큰 건데 너무 작습니다. 너무 작아. 아, 이쁘긴 한데 색도 그렇고. 이렇게 제가 방콕 룰루레몬에 오자마자 제가 힙색을 두고 왔어가지고 바로 구매했습니다. 민섬이는 밴드랑 가방을 같이 구매했는데 딱 이런 느낌이에요. 크로스로도 멜 수 있고
자, 요렇게 엉덩이에도 찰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twerking을 할 때도 흔들리지 않아요.
앞에 찰 수도 있고. How much? How much? 4 baht? 4 bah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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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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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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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5. No, no.
안에 보면은 이 수납 주머니 mesh로,
이렇게 그물망으로 mesh로 있고 전체적으로, 그리고 뒤에 하나 더.
여기 안에도 한번 보면은 <laughs> mesh로 된 그물망이 있어요. 필터.
이 그물망은 먼지를 또 필터해주고.
이제 달리기 하러 가보겠습니다.
달리기 하러.
이거 제 핸드폰인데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도벽 있어요?
크게 크게 보여드리려고.
아이폰 프로 맥스도 들어갑니다.
예. 네.
프로 맥스만한 크기. 아주 좋아요.
네.
Follow follow me.
오케이, 가자.
오케이, 자, 우리 룰루레몬으로 완전 무장하고, 자, 이제 룸피니 공원으로 현지 달리기를 직접 하면서 현지를 온몸으로 느끼러 가보겠습니다.
룸피니 고쿠가 나만 따라와 가.
<laughs>
<laughs> 어땠어? 괜찮았어? 빨리 빨리 달리자 가.
시청자들한테 맡겨보겠습니다. 쉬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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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와, 와, 룸피니 미쳤어. 와, 와, 강 미쳤다. <laughs> 와, 아니
중요한 장면이다.
여러분들, 아니 룸피니 공원
꼭 와보셔야 됩니다.
여기 진짜 무조건 무조건 와봐야 될 것 같아요.
꼭 와야 돼.
와,
그치, 그치. 내 옛날에 바탕화면 사진이 여기였어.
여기 와, 미쳤다. 여기서 달리기 한다고? 여러분, 지금 현재 기온이 제가 느끼기에는 최소 35도예요. 지금 잠깐 달렸는데도 땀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거기다 또 습하기까지 해서 날씨가 미쳤는데 땀 한번 싹 빼보겠습니다. 오늘 섬이랑 제가 입고 있는 룰루레몬 러닝 바지는 옆에 뭐 위에 옷이나 수건을 이렇게 낄 수 있는 칸이 있어서 이렇게 옷을 넣어주면 너무 간편합니다. 쏙 이렇게 걸고 달리시면 됩니다. 자, 한 바퀴를 갑시다.
가자, 빨리입니다.
천천히 뛰자.
서양인들이 엄청 많아. 행진간에 군가를 제창한다.
나 군가 모르.
군가는 의견가.
서울을 지키는 이런 거 아닙니다, 사실.
의견가 없습니다. 그냥 살같이 익어가는 느낌인데?
좋다.
룰루레몬 최고, 더하람 최고.
근데 진짜 룰루레몬 제품은 제가 뭐 ambassador인 것도 있지만 전 ambassador 하기 전부터 사실 엄청 애용하던 제품이라 모든 제품을 강추드릴 수가 있습니다.
너무 좋아. 2km 만에 러닝 종료. 아니 <laughs> 이게 주변에 물 사 먹을 데도 없고 땀이 너무 쏟아져서 약간 탈수 <laughs> 올까봐 지금 러닝 중단했고, 그냥 여기 공원 전체적으로 공원 걸으면서 그냥 공원 자체를 좀 즐기는 걸 포커스.
이게 저희 지금
공원을 좀 담아드릴게요.
화장실 가서?
한번 하자.
응. 자,
아, 공원 평화로운 거 보이십니까? 아, 여기 햇빛 없는 곳은 진짜 더운데 그래도 그늘로 가면 조금 괜찮습니다. 왜? 철봉이 없다.
하자. 그쪽 가야 돼. 아까 있던데.
괜찮아?
이 머리 아프더라고.
아니 너무 더우니까 약간 땀이 너무 많이 배출돼서 약간 머리 아픈데 민섬이가 좋은 아이디어를 냈어요.
빨리 써 너도.
와, 지금 아침부터 커피 먹고 아무것도 안 먹다가 추천받아서 샀어요. 와, 앞이 안 보여. 잠깐만.
뒷맛이 약간은 불량식품 맛이 나네. 아, 이제 산책을 조금 더 하고 가보겠습니다.
와, 너무 맛있다. 약간 망고 맛이 좀 나는데?
나쁘지 않아.
끝맛이 약간 망고 맛 나네. 오케이, 저희 산책 끝나고 나가는 길에 도마뱀 만났어요. 엄청 커. <laughs> 얘 코모도 도마뱀 그건가? 아, 룸피니 공원에서 이제 러닝 다 끝나고 민섬이가 옛날에 여기 태국 친구가 있어가지고 9년 만에 만난 친구가 운영하는 가게를 밥 먹으러 왔습니다.
9년 만에 만났어. Yeah, I like to double set.
지금 가격은 400바트니까 대략 한 3만원 정도?
300, 400바트. 15,000원이야.
400바트는 15,000원이었습니다.
15,000원이야.
와, 이 전보 세트가 15,000원. 그래도 음식 나오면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음식이 나왔습니다.
Per person.
Per person.
Yeah. You enjoy for free in Silom.
Seven. Along Khao San Road.
Today is last day for Silom. Maybe tomorrow.
Tomorrow. When festival start?
Where did you stay in?
민섭이가 옛날에 태국 놀러 왔을 때 만난 현지인 친구인데 9년 만에 다시 만난 거예요. 9년 만에 연락이 와서 지금 여기를 초대받고 왔는데 아, 음식이 너무 맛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지인이고 뭐고 떠나서 이쪽에 오신다면 저는 룸피니 공원 근처에 오신다면 저는 들리는 걸 추천드려요.
룸피니
진짜 맛있어요.
만두도 친구가 서비스로 줘가지고.
그러니까. 와, 그냥 분위기가 왜 세계 3대 축제인지 알겠습니다. 그냥 너도 나도 할 거 없이 재밌게 즐기고 있습니다. 물총 게임. 아니, 저희가 메인 거리 들어오기 전에 경찰분들이
야, 경찰이 총을 쏴.
입장을 시켜주는데 경찰분들이 <laughs>
경찰이 총을 쏴. 로도.
와, 아니 물총 갖고 왔어야 되는데 저희가 러닝 뛰고 그냥 바로 오다 보니까 복장도 지금 운동화 그대로고
카메라 들면 바로 물총소리다.
지금 놀 준비가 안 됐는데 물총 엄청 쏩니다. 와, 저희가 신발이 아! 우! 우! 지금 신발이 운동화인데 지금 놀면서 걱정이에요. 놀면서 걱정이야. 오! 오! 어, 씨. 지금 반격할 물총이 없어서 당하고만 있어요. 근데 시원합니다. 날씨가 더워서 거의 얼음물 넣어가지고 쏘고 있어가지고 물이 엄청 차가워요.